이렇게 영상을 오랜만에 찍어보는데 그 사이에 우리 수가 앉아있는 것도 제법 잘 앉아있고, 그리고 이유식도 시작했는데 엄청 잘 먹고 있어요. 그래서 이유식을 주는 재미가 좀 있답니다. 우와! 자, 너의 새로운 장난감. 오! 어때, 수? 잘 앉아있어. 귀여워. 수? 수? 아! 어떻게 맛이 없어? 수, 잘 먹는데? 자, 아! 수, 아! 옳지. 어때? 오구구구구. 얌!
애기한테 훨씬 그게 잘 맞나 보다, 그치?
그치? 아, 수? 수, 힘들어요. 왜 그래요? 최근에 우리 수 장난감이 엄청 많이 늘었어요. 우리 수 할머니 할아버지가 한국에 다녀오시면서 우리 수 책하고 옷하고 그리고 돌복을 미리 사주셨는데 이 돌복은 사이즈가 너무 커가지고 돌에 못 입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유식 용기로 시킨 실리콘 큐브들이랑 전집을 샀는데 다는 아니고 두두 스토리 스텝 3만 한번 사봤거든요. 근데 책도 다양하고 아직 수한테 좀 어려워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좀 이렇게 좀 이제 정리를 해서 좀 치워보려고요. 엄청 많아요. 응? 아. 맛있어? 아, 이 엄마가 더 갈았어야 돼요. 아, 헉, 맛있어, 수? 맛있어? 어제랑 또 다른 맛이지? 어때? 괜찮아? 무슨 맛이야? 아, 맛있구나. 응? 맛있구나, 우리 수. 아? 옳지. 응. 옳지. 어? 너무 맛있어, 수?
와플.
귀여워요. 아이고, 이뻐요.
엄마 땄어? 와플. 와플.
수.
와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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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이거 엄마.